여러분, 염려가 우리의 생각, 우리의 마음을 압도해 버리면은 하나님의 나라는 희미해질 것입니다. 멀어질 수밖에 없어요. 생각을 바꿔야 돼요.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그냥 자연스럽게 이런 일이 터지면 터지는 대로, 생기면 생기는 대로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새로 허락하신 영적인 생각, 하늘의 생각을 하면서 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산다는 것, 먼저 그의 의를, 주의 의를 구하고 나라와 의를 구하고 살라. 이것은 그 나라의, 그 나라의 의, 그 나라의 가치, 그 나라의 우선순위, 그 나라의 권세, 이것을 이렇게 항상 마음에 두면서 원하면서 찾으면서 살아라. 그 말씀이지요. 이렇게 살 수 있다는 겁니다. 그렇게 이렇게 사는 것이 우리의 특권이요, 하나님에게는 큰 기쁨이 되는 것입니다. 기도가 바뀌면은 인생이 바뀝니다. 왜냐하면 기도가 바뀔 때 우리의 능력이 바뀌기 때문입니다. 이 모든 염려 근심을 극복하며 세상을 이기며 축복하며 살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